야, 멋지. 어? 엄청 푸짐하게 해주시네요. 안녕하세요. 꿈꾸는 삼촌입니다. 제주도 자전거 종주를 위해서 부산 여객 터미널에 왔습니다. 동생과 대구에서 내려오는 형과 셋이서 제주도 종주를 시작하겠습니다. 7시 출항인데 지금 3시 15분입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식당이 운영을 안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녁을 먹고 배를 타야 돼요. 초랑의 유명한 남해 갈비집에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서 저녁을 먹고 7시 배를 타러 가겠습니다. 이번 자전거 종주에 참여한 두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왔습니다. 이번 자전거 종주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 잘 댕겨올게요.
네.
음. 음.
<laughs> 맛있어.
얘는 국산입니다.
예?
얘는 국산이라요.
국산.
다 익었는데 요 양념만 익으면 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야, 살아있네, 살아있네. 남해 갈비에서 우리가 먹고 시간이 좀 남아서 꼼장어 맛집으로 왔습니다.
이게 물이 안 잠기는구나.
예, 물이 안 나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워집니다.
아침 6시인데 제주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가 지금 엄청나게 오고 바람도 엄청나게 지금 불고 있어요. 아침은 우진해장국을 먹으면서 비가 좀 그치기를 기다렸다가 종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진데. 아침을 우진해장국에서 먹고 비가 개가지고 가는데 갑자기 또 지금 비가 퍼붓고 있어요. 비가 멈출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일단 빗속을 뚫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정이 너무 지연돼가지고 바로 출발해 볼게요. 빨리 가야. 오늘 가만히 있노. <laughs> 다들 비가 온다고 안 가고 있어요. 일단 가겠습니다. 아우 추워. 아우 초고속 모드로 이 빗속을 뚫고 가겠습니다. 아우 추워. <laughs> 엄청 춥습니다. 아우 빗속 라이딩은 추워요. 아 추워 추워. 아, 아까 비가 그친 줄 알고 우비를 다 버렸는데 비가 또 와요, 또 와. 아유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 일단 앞에 스타벅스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비를 좀 피하겠습니다. 제주도 도착해서 계속 비가 왔는데 이 커피 한 잔 먹고 나오니까는 비가 많이 그쳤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어? 아, 이 라인이 그거네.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또 오락가락합니다. 제주도 날씨는. 당초 목적지는 한정식 집을 가려고 했는데 끝까지 비가 오는 바람에 저희가 너무 늦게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끝까지 가기에는 너무 배가 고파서 무리고, 또 인근에 햄버거 맛집이 있다고 해서 햄버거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점심을 먹을 어촌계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고등어 구이와 두루치기가 끝내주는 곳이랍니다. 아씨, 오늘은 쉬는 날이라는데 큰일 났습니다. 차차! 식당이 문을 닫아서 <laughs> 배가 고파 죽겠네요. 지금 이 인근에 맛집이 네이버상에 없고 현수막이 걸려 있어서 고기국수하고 수육 현수막을 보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이버에도 이 식당이 없어요. 영락마을회관 식당입니다. 수육이 나왔습니다. 이걸 먹고 힘을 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0km. 빠른 길로 가면 20km, 80.
엄청 푸짐하게 해주시네요.
아니 많이 달라 그래가지고 많이 드는
우와,
아, 이거 보말도 들어가 있네.
보말도 넣었어요?
아, 이거 말고 뭐죠?
아니, 보말이 아니고
토시락 하는 거예요?
그 저 몸에 몸 모자반 모자반.
아, 모자반.
와, 엄청 푸짐하십니다. 푸짐하네. 우리 제일 고생하는 막내, 어? 지금 해롱해롱합니다. 해롱해롱해. <laughs> 무사히 꼬리는 할 수 있을지. 숙소까지 아직 20km 남아있습니다. 20km. 살아있는 느낌 드나? <laughs> 영락 마을회관 식당에서 지금 이제 늦은 점심을 먹고 이제 마지막 숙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살 것 같네.
아, 근데 여기는 숨은 맛집입니다. 숨은 맛집. 네이버 상에도 안 나와 있고 이제 막 그 마을 회관에서 운영하는 식당인데, 오, 상당히 맛있습니다. 맛있고 푸짐하고, 제주도가 어떻게 보면 조금 비싼데 여기는 인심이 엄청나요. 국수 달라는 대로 엄청나게 줍니다. 근데 국수 3개를 시켰는데 2개밖에 못 먹었어요. 수육 2개 푸짐하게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숙소에서 만나겠습니다. 제주 시내 이 자전거 도로는 차가 엄청 많아요. 근데 제주시를 벗어나서는 차가 없어. 자전거 타기 정말 좋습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아, 빨리 뛰어! <laughs> 야, 이놈아! 너 뭐야? 가만히 그래.
왜 자꾸 오르막길이?
<laughs> 동생이 힘들어서 가방까지 지금 실었어요. 이 전기자전거는 파워는 죽입니다. 이게 여행 가치게 전기자전거 짱이. 자, 그러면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야, 빨리 가, 이봐! <laughs> 빨리 가라! 빨리 가! <laughs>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 숙소가 얼마짜리라고?
51,000원입니다.
가성비가 짱입니다. 짱. 개수대도 있고 전자레인지와 뭐 냉장고? 이 냉장고인가? 냉장고도 있고 내부가 이리 넓어요. 거의 뭐 한 4, 5명이 자도 충분할 공간 같습니다. 이 숙소가 싼 이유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숲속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쌉니다. 오늘 1일차 자전거 종주를 마쳤습니다. 다리가 너무 아파서 택시를 타고 갈치가 유명한 예원인의 은갈치 조림집으로 왔습니다. 갈치 조림을 맛있게 먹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만석아, <laughs> 자전거를 여기까지 온 소감을 한번 말해봐라. 일단 맨정신을 못하니까 한번 한잔 짠 한번 하고. 형님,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1일차인데 1일차는 솔직히 거뜬히 해낼 줄 알았습니다. 아, 근데 너무, 너무 힘들어요. 저 내일부터 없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형님, 손.
아, 너무 쉬웠던 코스 같습니다. 좀 더 우리가 중간산 도로로 타고 올라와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 내일은 세 명에서 두 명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갈치가 달짝지근합니다. 제주도 갈치는 다르네요, 역시.